프로퇴사러 4편, 원치 않는 퇴사 파트 2. 이전 영상에서처럼 계약직으로 1년 동안 열심히 일했지만 회사의 사정상 재계약을 못하게 되었어요. 다시 취준하며 탈락의 맛을 애슐리 급으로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3개월 만에 인사팀에서 연락이 왔어요. 도비님, 정규직 포지션 면접 볼래요? 웸지! 가슴이 쿵쾅쿵쾅 나댔어요. 근데 직무가 아예 다른 직무예요. 괜찮아요, 도비씨? 당시에 전 직무고 뭐고 이제 상관없었어요. 첫 회사는 정신적으로 힘들어서 6개월 만에 런했고 이 회사는 마음이 좀 편했거든요. 그냥 그 회사에 눌러붙고 떠돌이 생활을 청산하고 싶어서 직무가 달라도 무조건 go 간다, 나를 말리지 말아라 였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급여나 조건 하나도 안 물어보고 그냥 바로 면접 보겠다고 한 제가 밀당 못하는 찐따 같네요. 여러분은 이러지 마세요. 하지만 그땐 너무 힘들어서 어떤 지푸라기라도 그냥 잡고 싶었어요. 취준에 시달려보신 분들은 제 맘 아실 거예요. 유유. 그리고 동시에 그래도 내가 계약 기간 동안 개떡같이 일하진 않았구나. 열심히 하면 기회는 정말 오는구나. 휴, 앞으로도 사회에서는 일반인 코스프레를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어쨌든 저는 그 회사에서 전에 영업 관련 부서에서 일했는데 이번에 제안받은 포지션은 자금 쪽이었어요. 바로 다음 주 면접이 잡혔고 전달받은 직무기술서를 재빨리 열어봤어요. 그리고 생각했어요. 뭔 소리까? 과연 저는 다음 주 면접을 잘 봤을까요?